예, 오늘 히브리서 1장 1절로 3절 말씀 읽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인사합니다. 오후에도 뵈니까 참 좋습니다.
오후에도 뵈니까 참 좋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합니다. 점심 맛있게 드셨습니까? 다시 한번 인사합니다. 오후엔 다들 어디 갔어요?
어디 갔어? 온천 갔어.
네, 그래요. 우리가 베드로후서를 이제 마쳤고요. 오늘부터 이제 히브리서를 좀 우리가 보길 원하는데, 히브리서를 통해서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많이 있을 줄로 믿어요.
예.
요즘은 그 성경들이 하도 잘 나와서 옛날에는 잘 나온 성경이 뭐냐면 관주 성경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 성경이 그나마 이제 최고 좋게 이제 잘 봤던 성경인데, 지금은 관주는 물론이고 또 이제 관주는 그렇게 또 신경을 많이 안 쓰는 것 같은데, 이제 반면에 성경의 그 각 장에 시작할 때 그 각 장의 기록 목적이나 연대나 저자나 배경 이런 것들이 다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구태여 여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아도 여러분이 그냥 여러분이 가진 성경을 보면은 아마 잘 나와 있을 거예요. 그렇죠? 혹시 그거 없는 성경 갖고 계신 분 계십니까? 아, 잔능 나가라. 이혜경 권사님 한 분 계시네. 이혜경 권사님 한 분 계셔서 제가 여러분이 갖고 있는 것 대충 그 얘기를 잠깐 드릴게요. <laughs> 다 있으면은 그냥 넘어가려고 그러는데 한 분이 안 계셔서. 이제 히브리서의 그 특징이라고 한다면은 다른 건 아니죠. 구약적인 사상의 근거를 많이 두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기독교 그 구약적인 사상에 이제 근거를 많이 두면서 그 기독교 복음의 우월성을 아주 매우 강조하고 있는 책이 히브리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쭉 읽어보면 구약의 사건들을 많이 가져다가 인용한 것들을 아마 느끼시게 될 거예요.
또 하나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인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그 어떠한 예언자, 선지자, 제사장 할 것 없이 그 모든 선지자들 위에 뛰어나신, 곧 어떤 제사장보다 더 위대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서 논하고 있는 것이 히브리서예요. 또 하나는 우리 구원에 있어서 오직 예수만이 유일한 믿음의 대상인 것을, 그리고 오직 그분께 순종해야 할 것에 대하여서 가르치고 있는 것이 바로 히브리서다라고 하는 사실 여러분이 좀 먼저 인식을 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이 히브리서 다른 성경의 저자들은 거의 다 확실하게 이렇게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근데 이 히브리서의 저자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설들이 있어요. 그래서 확실하게 누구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모호한 구석이 있는 것인데, 그래도 뭐 가장 강력하게 이제 뒷받침되는 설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바울이 썼을 것이다라고 하는 바울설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이 히브리서가 바울 서신과 굉장히 큰 사상적으로 비슷한 유사점들이 많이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측면에서 누구를? 바울을 지목하여서 바울이 썼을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또 하나는 바나바설이 있는데, 그 구약에 인용한 것, 그리고 이 제사에 대한 제도에 대한 너무나 정확한 이 내용들을 봐서는 바나바가 아닐까라고 그렇게 짐작하는 부류도 있고요. 또 하나는 유창한 헬라어가 구사되었다라고 하는 점을 통해서 아볼로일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고, 또 뭐 누가, 빌립 아니면 클레멘트 아니면 실라, 이렇게 여러 사람들이 이제 후보에 오르기도 하는데, 아무튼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원래 본 저자는 누구다?
하나님 성령.
그렇죠. <laughs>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아멘.
그렇죠? 하나님께서 누구를 통하여서 기록했는지는 좀 이렇게 궁금증이 남아도 원래의 저자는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이 염두에 두시면은 말씀을 보는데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이제 어느 때에 그 기록을 했느냐라고 했을 때, 꺼졌냐 이거? 지금 꺼진 걸로 계속 떠들고 있었어요.
잘 들려요.
아, 잘 들렸어요?
네.
네? 야, 감사하네. 교회가 얼마나 크면은 <laughs> 마이크를 켰는지 껐는지도 모르고 <laughs> 할 수 있는, 야, 참 감사해요. 저 무선 마이크가 참 편리하고 좋은데 싸구려다 보니까 이게 배터리가 굉장히 빨리 닳아요. 그래서 충전용도 아니고 저 일회용으로 계속 넣어야 돼. 그래서 좀 저렇게 저거 오늘 새 거 넣은 건데도 저렇게 저거 됐어요. 그래서 그 충전용 배터리 여러 개를 갖다가 이만큼만 재놓고 충전해서 썼는데도 감당이 안 되네.
찬스프레드 이거네.
유선, 네. 유선이 좋아요. <laughs> 사람을 이곳에 묶어놓는 단점이 있긴 하죠. 저는 그냥 여기 묶여 있으니까 유선이 됐든 무선이 됐든 별 차이는 없는데 아무튼 그래요.
이거요?
이제 기록연대, 그렇죠. 기록연대에 대해서 얘기하다가 배터리 나갈지도 모르고. 기록연대는 보통 주후 60년대 후반일 것이다 라고 이제 추측을 합니다. 이유는 성도에 대한 그 박해의 사건들이 기록된 것을 보아서 그러니까 주 AD 65년에 있었던 로마 박해 그 이후가 아닐까라고 그렇게 추측을 하여서 <coughs> 죄송하고요. 아, 제가 기침을 해서 생각이 안 나요. 여러분 춥지 않아요?
안 추운데?
안 추워요?
예.
와, 희한하네. 저는 추워요. 추워서 <coughs> 기침이 이렇게 막 나는데 여러분들은 앉아있으면 사실 덜 춥거든요.
나중에 정신을 못
서 있으면 덜 춥거든요. 근데 나는 서 있고 여러분들 앉아있는데 역시 아, 예, 제가 코 맹맹한 것도 좀 있고 저는 추워요.
목사님 감기 몸살이신가 봐요.
야, 그럼 여러분 안 추운 거 보니까 참
감기 없어요.
아마 여러분들 덕분에 그래도 이 교회 전기값이 그렇죠? 좀 덜 나오는 것 같아요. 아유, 대단해요.
추워요.
<laughs> 여러분 뭘 드시고 사세요? 뭘 드시기 때문에 이렇게 열이 많은지.
봉사활동 날마다.
이 사람이 이게 추위를 느끼는 게 바깥 기온도 있지만 사실은 이 날씨가 이렇게 추울 때 이 바깥에서 오는 추위보다도 안에서 몸에서 열이 안 나면 아무리 두꺼운 옷을 껴입어도요 덜덜거리거든요. 근데 이 몸에서 열이 나면요 바깥이 아무리 춥더라고요. 이게 웬만큼만 입으면은 막 그냥 더워서 못 견뎌요. 권사님 더우세요? 예?
덮어서
내가 잘못 물어. 더우세요? 따뜻하세요?
더우세요.
옛날에 그랬어. 야, 비하고 빗자루 갖고 와. <laughs> 그랬었어. 아유, 아무튼 그런 게 있어요. 그렇죠? 비는 뭐고 빗자루는 뭐야? <laughs> 비하고 쇠라바퀴 갖고 와야 되는데 비하고 빗자루 갖고 와. 이제 그 기록 목적에 대해서는 잘 나타나 있듯이 그리스도의 구원자 되심, 그래서 기독교의 우월성, 그리고 그리스도에 대한 신뢰, 그리고 아무리 어려운 고난 중에 있는 그 개종한 유대인들이라 할지라도 그들에게 그 흔들리는 그 신앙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 히브리서가 쓰여진 것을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정도는 여러분 그 성경책에 다 나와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더 이상 거론하지 않는. 이혜영 권사님 아셨죠? 없으셔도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그 본문은 1절로 이제 3절 말씀 우리가 좀 봤는데요. 그 1절에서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저자이시기 때문에 성경을 통하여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분이 있어요. 그분이 누구다? 하나님이셔요. 네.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갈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오늘 특별히 히브리서 1장 1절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볼 수 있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라고 할 때 여러분은 어떤 하나님을 찾았습니까? 1절에서는 한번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말씀하시는 하나님.
말씀하시는 하나님.
예. 하나님은 결코 침묵치 아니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아멘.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이런 얘기를 해요. 하나님 봤냐라고 얘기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보았냐라고 얘기하고, 그렇죠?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여러 가지 모습으로 인간이 느끼는 감성적인 모습으로 하나님의 존재에 대하여서 궁금증을 갖고 물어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은 어때요? 하나님의 음성 들어보셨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여러분 확신해요?
아멘.
히브리 저자는 분명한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그 말씀이 언제부터 했느냐라고 할 때에 옛적 선지자들로부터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은 지금 현실에 대한 문제만 지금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옛적부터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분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흔히 하나님, 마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못하는 분으로, 그렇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하여서 영원히 침묵하시는 분으로, 그런 하나님으로 우리가 오해하는 경우가 많아요. 여러분, 사람이 같이 있으면서 대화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 얼마나 삭막한 일인지 아세요? 그걸 잘 모르시는 분들 우리 집에 오면 잘 알아. 아, 우리 강이 와서 한마디도 안 해. 그럼 있으나 마나야. <laughs> 아, 아무 말도 안 해. 그러면 그놈이 누구 아들이겠어요? 그 애비가 어떻겠어? 그 애비는 쭈랄쭈랄 말할 것 같아요? 그놈 이상 침묵입니다. 말 안 해요. 가만히 있어요. 가끔 열불이 나서 속이 터져서 답답해서 소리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이제 강이 어머니 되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이게 도대체 상상이 가시죠? 우리 산이가 하는 말이 그래요. 리온이에 대해서 흉을 봐요. 리온이에 대해서 흉을 봐. 얘는 너무 떠들어. 주둥아리가 쉬질 않는데 말이 얼마나 많은지 잠시도 쉬지 않는데. 그래서 제가 뭐라고 그러게요? 엄마, 네가 그래, 임마. <laughs> 네가 그랬어, 네가. 너랑 똑같아, 너랑 똑같아, 너랑. 산이가 말이 많아요. 산이가 뭐 그냥 조곤조곤조곤 걔는 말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마치 딸내미처럼 엄마하고 얘기를 많이 했어요. 지금도 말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근데 <laughs> 자기 아들내미 리온이한테 얘는 <laughs> 감당이 안 된대. 잠시도 쉬지 않고 말해. 잠시도 쉬지 않고. 근데 이제 그 동생 녀석들은 또 말이 없어요.
그런 거예요. 근데 여러분 말이 대화가 없는 것만큼 삭막한 모습은 없는 거예요. 대화가 있고 말이 주고 갈 때에 여러분 뭐예요? 감정이 표현되고요. 그 사람의 마음이 와닿는 거예요. 아무리 사랑해도 말하지 않으면 소용이 있어요, 없어요? 어떤 짝 나는지 아세요? 갑돌이 갑순이 짝 나요. <laughs>
갑더래요. 갑더래요.
네. 그렇죠?
갑더래요.
갑돌이는 갑순이를 얼마나 사랑했는지 몰라.
했더래요.
근데 뭐뿐이야? 마음뿐이래요. 겉으로는 모르는 척 했더래요. 그러니까 2절에서 어떻게 해요? 시집 가버렸어. 시집 간날 첫날 밤에 달 보고 울었더래요. 그게 여러분 그 꼴이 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향하여서 침묵하시는 분이 결코 아닙니다. 말씀하시는 분이에요. 단지 뭐예요? 우리의 귀를 막고 마음을 닫아놓고 그분의 음성에 귀 기울이지 않았을 뿐이에요. 옛적 선지자들로부터 하나님은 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그때만 말씀하셨나요? 지금도 마찬가지. 지금도 말씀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오늘 그 히브리 기자가 하는 말이 어떤 한 특정 부분에서만 얘기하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뭐라고 그래요? 여러 부분, 그리고 여러 모양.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을 거쳐서 곧 어떠한 세대를 거쳐서든지 쉬지 아니하시고 말씀하신 분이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우리 조상에게 그렇게 말씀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결코 침묵지 아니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당신의 뜻을 드러내시며 당신이 백성들이 당신 앞에 살아가야 할 삶의 모습들에 대하여서 늘 이야기하고 당신의 백성들이 당신의 말씀에 응하여서 그 말씀대로 순종하여서 잘 하나님 안에서 평강과 복락을 누리면서 평강하게 살아가기를 원하셨던 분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었다는 것에 대하여서 증언하고 있습니다. 2절에서는요. 또 뭐라고 말하는 거니? 예, 한 번 더 따라서 합니다. 지금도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지금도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 하나님은 과거에만 말씀하신 분이 아니라 언제도 말씀하고 계시다? 지금도 말씀하고 계시는 분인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2절 맨 앞에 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이 모든 마지막 날에라고 얘기합니다.
이 히브리서가 언제 쓰여졌다고요?
주후 65년.
예, 60년대 후반, 그렇죠? 60년대 후반. 그러니까 지금부터 따진다라고 하면 뭐 그냥 대충 따지면, 그렇죠? 뭐 한 2000년 전이에요. 2000년. 약간 1950년 전이죠, 그렇죠? 1950년 전에 쓰여진 거예요. 근데 거의 2000년이 흘렀는데, 거의 2000년이 흘렀는데 지금 우리의 입장에서 보면은 이 말이 이해가 가. 이 모든 날 마지막에라고. 이 모든 날 마지막에. 여러분, 2000년 전을 히브리 기자가 뭐라고 표현했는지 아세요? 이 모든 날의 마지막이다라고 얘기했어요. 무엇을 찾을 수 있는 거예요? 종말론적 신앙관. 이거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 앞으로 세상이 얼마를 더 갈지 몰라요. 그렇죠? 예수님께서 지금 당장에 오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100년 뒤에 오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1000년 뒤, 아니면 지금 우리가 바라보는 이 히브리서가 쓰여졌던 그 시간만큼 2000년 후에 오실 수도 있어요. 그렇죠? 하지만 오늘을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의 신앙의 모습은 어떤 신앙관을 가져야 하느냐? 그렇죠. 항상 종말론적인 신앙관을 가져야 돼요.
아멘.
주님이 곧 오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주님이 나의 시대에 나의 세대를 통하여서 분명히 오실 거라는 거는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야만 합니다.
아멘.
여러분, 이것을 가진 사람과 이것을 갖지 않은 사람과의 신앙은 전혀 달라요. 주님이 내 시대에 온다라고 하고 확신하고 믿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은요, 속는 사람입니까? 속아 넘어가는 사람이에요? 아니에요. 여러분, 그런 차원이 아닙니다. 정말 주님을 의지하고 정말 주님을 반드시 만날 수밖에 없는 신앙인 것을 우리가 바라볼 수가 있어요. 주님 오실 날이 여러분 아주 먼 것으로 느끼고 여러분 한번 내가 주님이 내 시대에는 결코 안 오실 거야. 아마 내 아들 세대, 내 손주 세대 그때나 올까라고 여러분 만약에 의식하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고 해봅시다. 우리 신앙생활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밥도 죽도 아닙니다. 정말 이건 뜨거운 것도 아니고 차가운 것도 아니고 주님께서 입에서 토하시기에 딱 알맞은 온도로밖에는 있을 수가 없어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우리의 신앙관에 이 종말론적 신앙관, 주님께서 오늘이라도 당장 오신다라고 하는 이 모습이 우리 안에 있을 때에 여러분 삶의 모습이 바뀌어져요. 파수꾼이 아침을 얼마나 기다립니까? 그렇죠? 그 적막한 그 깜깜한 그 적이 언제 올지 모르는 어느새 와서 어디에서 나를 치고 넘어가서 우리 진지를 점령할 줄 모르는 그 삼엄한 그 아주 그 깜깜한 그 적막한 가운데 날이 밝기를 기다리는, 빨리 날이 밝기를 기다리는 그 기다림이 여러분 얼마나 크겠어요. 더군다나 요즘같이 막 영하 몇십 도로 떨어질 때에 그 최전방에서 그 야간에 보초 쓴다고 생각해 보세요. 요즘은 따뜻할 거야, 그쵸? 난로 다 펴놓고 하겠지? 아닌가? 최근에 군대 갔다 오신 우리 성빈 씨 어때요? 요즘 조선은 어때?
똑같습니다.
추워?
네.
아, 춥구나.
저는 근데 바다에 있어가지고.
더 추웠어?
네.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춥대요. <laughs> 보세요. 그러니 그 추운데 꼭 기다리면서 그 내무반 생각이 얼마나 간절하겠어. 내무반에 들어가서 빨리 몸 녹이고 빨리 그 이부자리 속에 한번 들어가서 조금이라도 더 자고 싶은 그 모습이 여러분 얼마나 간절하겠어요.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신앙의 삶 가운데서 주님이 오실 것을 기다린 그 간절함이 없으면요, 우리는 넘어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의 어려움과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오늘의 시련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정말 가난이라고 하는, 질병이라고 하는 이 인생의 문제들이 내게 산재돼 있어도 내가 오늘을 기쁨과 감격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뭐예요? 주님 보길 원하는 마음 아닙니까?
아멘.
주님 기다리는 그 마음 아니에요?
아멘.
주님 지금이라도 당장 오시면 내가 너무나 좋겠어요. 그 모습 아닙니까?
아멘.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그렇게 살지 않았어요? 정말 어려운 보릿고개가 있는 그 시대라도 저 하늘에 이상한 구름 하나만 떠도 혹시 주님 저 구름 타고 오실래나? 그러면서 주님을 그렇게 기다렸던 거예요. 그 신앙이 있을 때 여러분 뭐예요? 교회 부흥도 있었던 거예요. 근데 지금 신앙생활하는 거 보세요. 주님 올까 봐 걱정이잖아 이제는. 주님 오늘 오시면 어쩌나. 이거 다 누려야 되는데 아유 안 되지. 이거 다 써야 되는데 이거 어쩌나 이거. 주님 조금만 있다 오세요. 나 이거 다 써야 되니까.
주님 조금만 더 늦게 오세요. 이거 다 누려야 되는데 이거 오시면 이거 큰일 나는데 이거 지금까지 죽도록 벌어놨는데 주님 이거 좀 누려야 됩니다. 여기도 가야 되고 저기도 가야 되고 이것도 타야 되고 이것도 먹어야 되고 저것도 먹어야 되고 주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올까봐 걱정이죠. 올까봐. 주님 오늘이라도 당장 가겠다고 하는데 주님 조금만 좀. 조또만 데리고 가세요. 올까봐 걱정이에요. 주님이 오실까봐 걱정입니까 여러분? 그러면 정말 우리 신앙 걱정이야. 여러분, 주님이 오시는 것이 늦어질까봐 걱정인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되기를 원해요.
아멘.
그래서 이 모든 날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누구를 통하여 말씀하셨느냐라고 얘기할 때에 우리로 아들로 우리에게 말씀하셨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모습으로 이제 말씀하셨다. 여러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그 말씀이 이제 말씀 자체, 당신 말씀 되신 그 말씀이, 그렇죠? 육신이 되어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 아들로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 되었고 그 아들이 만유의 후사 곧 만유의 후계자로 삼으시고 또한 저를 통하여서 말미암아서 모든 세계를 지으셨다라고 하시면서 그 아들이 창조주 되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곧 이러한 모습으로 하나님은 지금 이 시대에도 뭐하고 계시다? 말씀하고 계시다. 2000년 전에는 말씀이 육신으로 오셨지만 지금은 뭐예요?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말씀 그 자체를 우리에게 밝히 보이셔서 하나님 지금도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을 우리가 의지만 가지면 언제나 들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그 길을 열어주셨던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3절에서는 아들의 모습에 대하여서 얘기하는데, 여러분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과 지지난주에 말씀드린 것 같이 요한복음 1장 1절로 4절을 통해서 말씀하신 그대로, 그렇죠? 그 모습이 뭐예요? 이 히브리서에서도 그대로 나와 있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을 바라보게 되는데 뭐예요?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셨다. 그 본체의 형상이셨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그의 말씀의 능력으로 만물을 붙드시고 죄를 정결케 하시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것뿐 아니라 위엄의 우편에 앉으셨다라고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우리의 신앙의 삶에 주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말씀으로 오신다는 사실 여러분 기억하시고요.
아멘.
오늘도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분이 말씀으로 직접 오셨을 뿐 아니라 나를 구원하시고 지금도 높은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살피시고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시고 계신 분임을 잊지 않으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주님께서 오시기를 고대하는 이 믿음으로 한 주간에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기도하십니다.